평생 자식만 보고 살았는데.
안녕하세요. 시니어 라디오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야기는 비오는 날 휴게소에 버려진 엄마입니다. 완전히 새로운 이야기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좋아요 누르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장마가 쏟아지던 날 칠십 대 후반 김순자 할머니는 아들 부부와 고향으로 향했습니다. 며느리 박선영 씨는 운전 내내 짜증, 아들 김철수는 묵묵부답. 휴게소에 들른 사이 아들은 엄마 여기서 잠깐 기다려 라고 했지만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빗줄기는 거세졌죠. 순자 할머니는 아들에게 전화했지만 불통. 핸드폰 배터리마저 나갔습니다. 비는 쏟아지고 순자 할머니는 홀로 남겨졌다는 절망감에 휩싸였습니다. 평생 자식만 바라보고 살았는데. 휴게소 식당 운영자 이미숙 씨가 순자 할머니에게 다가왔습니다. 비에 젖은 할머니 모습이 안쓰러웠던 미숙 씨는 커피와 함께 자신의 사연을 털어놓으며 위로했습니다. 경찰 연락 후 순자 할머니는 아들 부부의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들은 어머니 재산을 노리고 며느리와 공모 할머니를 버린 것이었습니다. 집까지 몰래 팔려 했다는 사실에 순자 할머니는 망연자실했습니다. 순자 할머니는 변호사 도움을 받아 아들 부부를 상대로 소송을 준비했습니다. 쉽지 않은 싸움이었지만 미숙 씨는 물심양면으로 도왔습니다. 증거 수집을 돕고 말벗이 되어주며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었습니다. 법정에서 아들은 혐의를 부인했지만 순자 할머니는 용기를 내어 아들의 폭언과 학대 사실을 폭로했습니다. 미숙 씨 역시 증언, 재판은 순자 할머니에게 유리하게 흘러갔습니다. 법원은 아들 부부에게 징역형 선고, 순자 할머니에게 집과 재산을 되돌려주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순자 할머니는 고통을 딛고 다시 일어섰습니다. 미숙 씨에게 감사하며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순자 할머니는 미숙 씨와 함께 가게를 열어 삶을 시작했습니다. 서로 의지하며 행복하게 살아가는 순자 할머니와 미숙 씨. 그들의 이야기는 희망과 용기를 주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슬픔에 잠기지 않습니다. 새로운 가족과 함께 희망찬 미래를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